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열왕기상 팔 장 십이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저 한 절 여러분 한 절 교독하겠습니다. 그때 솔로몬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캄캄한 데 계시겠다 말씀하셨사오나 참으로 주를 위하여 계실 성전을 건축하였사오니 주께서 영원히 계실 처소소이다 하고 얼굴을 돌이켜 이스라엘의 온 회중을 위하여 축복하니 그때 이스라엘의 온 회중이 서 있더라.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할지로다. 여호와께서 그의 입으로 내 아버지 다윗에게 말씀하신 것을 이제 그의 손으로 이루셨다 이르시기를 내가 내 백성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낸 날부터 내 이름을 둘 만한 집을 건축하기 위하여 이스라엘 모든 지파 가운데에서 아무 성읍도 택하지 아니하고 다만 다윗을 택하여 내 백성 이스라엘을 다스리게 하였노라 하시니라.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할 마음이 있었더니 여호와께서 내 아버지 다윗에게 이르시되 내가 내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할 마음이 있으니 이 마음이 네게 있는 것이 좋도다. 그러나 너는 그 성전을 건축하지 못할 것이요 네 몸에서 낳을 네 아들 그가 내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리라 하시더니 이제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이루시도다. 내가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내 아버지 다윗을 이어서 일어나 이스라엘의 왕위에 앉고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고 내가 또 그곳에 우리 조상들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실 때에 그들과 세우신 바 여호와의 언약을 넣은 궤를 위하여 한 처소를 설치하였노라. 아멘. 오늘은 하나님의 손, 우리의 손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솔로몬이 성전을 건축한 후 봉헌, 봉헌기도를 드리기 전에 백성들 앞에서 하나님께서 성전 건축을 말씀하셨고 이루셨음을 선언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입으로 말씀하신 것을 손으로 이루시는 하나님을 만나게 됩니다. 십오 절 말씀에 보면 왕이 이르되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할지로다. 여호와께서 그의 입으로 내 아버지 다윗에게 말씀하신 것을 이에 그의 손으로 이루셨도다. 이십 절 말씀에도 이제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이루시도다. 내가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내 아버지 다윗을 이어서 일어나 이스라엘의 왕위에 앉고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고.
하나님께서 선왕 다윗에게 성전 건축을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수많은 전쟁에서 손으로 많은 피를 흘렸기 때문에 성전 건축을 하지 못하고 그 아들 솔로몬이 성전을 건축하게 될 것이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십구 절 말씀에 그러나 너는 그 성전을 건축하지 못할 것이요 네 몸에서 낳을 네 아들 그가 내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리라 하시더니, 그렇게 말씀을 하셨다는 것입니다. 이십사 절 말씀에 주께서 내 주의 종 내 아버지 다윗에게 하신 말씀을 지키사 주의 입으로 말씀하신 것을 손으로 이루심이 오늘과 같으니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십오 절과 이십사 절 말씀을 보면 아주 독특한 표현이 나오는데, 입으로 말씀하신 하나님께서 그 말씀하신 것을 그분의 손으로 이루셨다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성경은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신 것도 하나님의 손으로 하셨다고 표현합니다. 히브리서 일 장 십 절 말씀을 보면 또 주여 태초에 주께서 왕의 땅의 기초를 두셨으며 하늘도 주의 손으로 지으신 바라. 우리가 잘 아는 시편 팔 장 팔 편 삼 절과 육 절 말씀에도 주의 손가락으로 만드신 주의 하늘과 주께서 베풀어 두신 달과 별들을 내가 보오니 주의 손으로 만드신 것을 다스리게 하시고 만물을 그의 발 아래 두셨으니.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구원과 권능도 손으로 베푸셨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시편 구십팔 편 일 절 말씀을 보면 새 노래로 여호와께 찬송하라. 그는 기이한 일을 행하사 그의 오른손과 거룩한 팔로 자기를 위하여 구원을 베푸셨음이로다. 시편 백십팔 편 십오 절 말씀을 보면 의인들의 장막에는 기쁜 소리, 구원의 소리가 있으며 여호와의 오른손이 권능을 베푸시며. 하나님은 그분의 입으로 말씀하신 것을 하나도 빠짐없이 반드시 그분의 손으로 이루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나 사람은 어떻습니까? 말로만 하겠다고 잔뜩 말해놓고 정작 아무것도 하지 않는, 말만 잔뜩 늘어놓는 사람들이 참으로 많다는 것입니다. 얼마 전 총선이 끝났는데 선거 때만 되면 이런저런 공약을 얘기해놓고 정작 당선되고 난 후에는 그 공약한 것을 잘 지키지 않는 국회의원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주님도 말만 하고 손을 올리지 않는 바리새인들을 꼬집어 비판하신 적이 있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삼 장 삼 절과 사 절 말씀에 그들은 말만 하고 행하지 아니하며 또 무거운 짐을 묶어 사람의 어깨에 지우되 자기는 이것을 한 손가락으로도 움직이려 하지 아니한다.
누가복음 십일 장 사십육 절 말씀에도 화 있을진저 또 너희 율법 교사여 지기 어려운 짐을 사람에게 지우고 너희는 한 손가락도 이 짐에 대지 않는도다. 바리새인들은 말만 하는 사람들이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렇다면 우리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우리의 손은 바쁘게 움직여야 합니다. 말만 하는 것이 아니라 말한 것을 손으로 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그분의 입으로 친히 말씀하신 것을 이루시기 위해 부단히 손을 움직이셨던 것처럼 우리의 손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에 바쁘게 쓰임을 받아야 합니다. 이웃을 보듬어주고 지난주 오후에 강사 목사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소외되고 연약한 자의 연약한 손을 따뜻하게 잡아주어야 합니다. 우리의 섬김이 필요한 곳에 일손이 되어 주어야 합니다. 또한 우리가 하나님의 손의 역할을 충실히 감당해야 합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손의 역할을 충실히 감당했던 사람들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사도행전 말씀에 두드러지게 나타나고 있는데 사도행전 오 장 십이 절 말씀을 보면 사도들의 손을 통하여 민간의 표적과 기사가 많이 일어나매 믿는 사람이 다 마음을 같이하여 솔로몬 행각에 모이고, 사도행전 십사 장 삼 절 두 사도가 오래 있어 주를 힘입어 담대히 말하니 주께서 그들의 손으로 표적과 기사를 행하게 하여 주사 자기 은혜의 말씀을 증언하시니, 또 사도행전 십구 장 십일 절 말씀에도 하나님이 바울의 손으로 놀라운 능력을 행하게 하시니, 사도들은 이렇게 자신의 손이 하나님의 손의 역할을 감당하는 은혜와 기쁨을 경험했습니다. 사도들의 손만이 아니라 오늘 우리의 각자의 손도 그렇게 하나님의 손의 역할을 감당하게, 감당하게 소원합니다. 이십 절 말씀을 보면 이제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이루시도다. 내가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내 아버지 다윗을 이어서 일어나 이스라엘의 왕위에 앉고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고. 솔로몬의 손이 하나님의 손을 대신하여 성전을 세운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을 솔로몬의 손을 통하여 이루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손은 어떤 손을 말할까요? 비싼 돈을 들여 온갖 손에 갖가지 휘황찬란한 색과 모양으로 네일 아트를 하고 매니큐어를 칠하고 윤기난 스킨과 로션을 바른 손이 아닙니다. 일하는 손입니다. 섬기는 손입니다. 자녀들을 키우느라 마디가 굵어지고 거칠어진 어머니의 손이나 추운 날씨에도 장갑 낄 겨를도 없이 바쁘게 움직여서 갈라지고 부르튼 손이 하나님이 보시기에 아름다운 손입니다.
교회 주방에서 음식을 준비하고 설거지 하시는 분들의 손이 아름답습니다. 주차장에서 바쁘게 움직이시는 분들의 손, 교회 구석구석을 청소하시는 분들의 손이 매우 아름답다는 것입니다. 말없이 묵묵히 자신의 자리에서 섬기시는 성도들의 손이 아름답습니다. 교회에서뿐만 아니라 일상 가운데 자신의 자리와 삶의 현장에서 열심히 하나님의 손이 되어서 꼭두 새벽부터 늦은 밤까지 부지런히 바쁘게 움직이시는 성도들의 손이 아름답다는 것입니다. 과학이 발달하면서 손으로 하던 일들을 기계가 대신하는 경우가 많아졌습니다. 옛날에는 빨래와 설거지도 청소도 다 손으로 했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기계가 대신합니다. 세탁기와 건조기, 식기세척기와 로봇 청소기 등이 다 해줍니다. 그러나 아무리 과학기술의 발달에도 사람의 손이 아니면 못할 일들이 아직 많죠. 누군가에게 손을 내밀어서 내가 가진 하나님의 사랑을 전해주고 내 것을 나눠주고 주님이 기뻐하시는 일들을 감당하는 것, 우리의 손이 해야 하는 일입니다. 누군가의 상처를 싸매주는 것, 실의에 빠진 영혼들의 메마른 손을 잡아주고 일으켜 세워주는 일은 기계가 결코 대신해 줄 수 있는 일이 아닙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실 뿐만 아니라 그 말씀하신 것을 그대로 행하시고 그분의 손으로 이루시는 분이십니다. 못, 못하실 일이 없으신 분이십니다. 우리에게 약속하신 것과 말씀하신 것이 있다면 반드시 그분의 손으로 이루실 것을 믿고 기도하고 기대하며 기다리시기 바랍니다. 아울러 우리의 손이 하나님의 좋은 도구가 되어서 하나님의 손을 대신해서 이 땅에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그분이 기뻐하시는 일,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 영광 받으실 일을 꾸준히 해나가는 복된 손이 되길 간절히 소원합니다.